안녕하십니까, 고깃집 사장입니다. 오늘 저희가 최저임금에 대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현직 자영업자로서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. 내년 최저임금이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인상돼서 뉴스나 각종 언론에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, 사실 현직 자영업자로서 어느 정도의 리스크? 리스크, 어느 정도의 부담이, 어, 되는지 좀 제 자료와 데이터를 통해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또 영상 하나 찍었는데요. 자, 최저임금 상승이 정말 자영업자를 힘들게 하는가? 여러분 지금 프레임상 지금 내년에 많이 힘들 거라고 예상들이 많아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최저임금, 또 뭐 임대료, 카드 수수료 굉장히 많은 프레임이 있는데, 제가 볼 때는 이게 가장 힘든 거는 아, 사실 자영업자로서는 인건비 상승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다른 건 사실 고정비용 지출이 되는데, 저희가 내년에 임금이 오른다고 해서 매출이 상승되진 않잖아요. 항상 매출은 제자리예요. 매출은 뭐 삼천에서 삼천오백 나올 수 있고, 뭐 이천에서 이천오백 나올 수 있고, 각자 매출별로 다른데, 고정 지출이라는 거는 언제나 뭐 그렇게 큰 변동은 없어요. 뭐, 뭐 인터넷에 보면 아, 임대료가 문제다, 임대료가 문제. 임대료는 솔직히 말하면 임대료는 계약 기간 동안 고정이에요. 이거는 변동이 크게 없어요. 뭐 그렇다고 임대료가 일 년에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씩 상승하는데 보셨어요? 없단 말이에요, 이거는. 근데 지금 이 년간 거진 삼십 퍼센트 가까운 인상률을 보는 게 바로 임금입니다. 임금, 최저임금. 최저임금인데, 아, 제가 항상 생각하는 거 최저임금 올라봐야 뭐 얼마나 오르냐, 인터넷에 보면 뭐 천 원 올린 것 같다가 너무 힘든다는 소리 하는 거 아니냐, 뭐 이렇게 얘기가 많아서 좀 답답해가지고 제가 뭐 이렇게 영상 하나 찍었습니다. 뭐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제 영업장 데이터 가지고 이렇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. 만약에 매니저가 한 명 있었어요, 제 업장에. 그러면 이 매니저 임금이 어떻게 상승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백삼십만 원에 책정되었던 게 한 해 바뀌면서 이백칠십만, 이백칠십일만 팔백 원까지 상승하고, 내년에 계산을 하면 삼백만 육천 원. 어, 무슨 소리냐, 뭐 티비에서는 백칠십 얼마다, 백팔십 얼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자, 쉽게 생각해요. 영업장에서 여덟 시간 운영하는 가게 보셨어요? 못 봤죠? 일반적으로 영업장은 열두 시간 정도를 운영을 해요. 거기에 맞춰서 이제 매니저 임금을 책정하다 보니까 좀 과잉 근로를 할 수 있지만, 뭐 이거는 업장 운영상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알파로 더 급여를 챙겨주는 수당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서로 합의하에 계약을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불합리하게 돈을 뭐 조금 준다 이런 게 아닙니다. 항상 저는, 어, 이 종업원 입장에서 급여를 최대한 많이 가져갈 수 있게 준비해 주기 때문에, 그렇다면 내년 이천십구 년도에는 삼백만 원이 넘는 급여를, 어, 이 매니저가 가져가게 돼요. 그럼 대한민국에 한 해에 삼십오만 원가량이 상승하는 직장이 있습니까? 대기업? 뭐 삼 대 계열사? 뭐 삼 대 대기업, 중견기업? 본인이 다니는 직장에서 한 일 년에 연봉 협상은 월급을 삼십만 원 이상 인상된 분 있으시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.
오르는 데는 있겠, 있긴 있겠지. 세상이 넓고 뭐 오르는 데 많겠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 달에 어, 그치.
음, 세상 뭐 당, 응. 응, 응, 그러니까 일반적으로, 자, 일반적으로, 앞에 일반적으로.
일반적으로 어 너무 어 음.
그 앞에 것 좀 잘라내고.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자신의 급여가 한 달에 삼, 일 년에 삼십오만 원씩 급여가 오른다. 그럼 그 직장 완전 꿈의 직장 아니야? 신의 직장? 그 정도 아닌가? 일 년, 일 년만 일하면 삼십오만 원씩 매년 올라가.
십, 십 년이면 삼백오십만 원.
십 년이면 삼백오십. 월급 처음 이백 받던 게 십 년 지났더니 한 오백오십 올라가. 야, 대단한, 이, 이 대단한 인상률 아닌가, 이게? 근데 이거를 자영업이 감당하라고만 하는데, 아, 좀 개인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신 게 임대료, 임대료 문제 있지 않냐? 너네 임대료 갖다 왜 안 쓰냐? 건물주랑 싸워라. 그러는데 건물주랑 싸울 수 없는 이유. 저 임대료 한 달에 구십만 원 냅니다. 구십만 원. 자, 구십만 원 큰 돈 아니잖아요. 사실 장사하는데 영업장 제공해주고 장소 제공해주는데 한 달에 구십만 원. 사실 원룸 월세 내도 요즘 사십오만 원, 오십만 원 하는 시대인데 이 사십 평 정도 가게 운영하는데 한 달에 구십만 원 정도 지출하는데 저는 왜 임대료가 문제인지 일도 이해를 못하겠어요. 자, 이 카드 수수료. 카드 수수료 매출 삼천만 원 잡고 뭐 말씀을 드릴게요. 매출 삼천에 카드 수수료 이 퍼센트 잡으면 육십만 원 나가요. 육십만 원. 근데 이, 사실 육십만 원이 안 나가는 게 사억 미만 업장에서는 카드 수수료 우대 수수료율이 나와서 체크카드는 일 퍼센트, 신용카드는 일 점 이 퍼센트 이렇게 우대 수수료를 적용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. 업장마다 다른데 당연히 매출이 높은 업장은 더 많이 낼 수 있는데 제 업장 같은 경우에는 우대 수수료라서 그렇게 제공을 받아요. 그러면 그렇게 계산하면 평균적으로 사십에서 오십만 원 사이에 카드 수수료가 나가요, 매달. 그죠? 근데 보셨다시피 인건비는 이렇게 상승을 해요. 카드 수수료는 이거 변동을 크게 안 돼요. 일 년에 매출하는 만큼 내는 거기 때문에 어, 내가 장사 엄청 잘 돼. 그러면 얼마든지 낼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근데 인건비는 사실은 그래요. 그럼 여기서 이게 왜 힘드냐, 백삼십칠만 원 상승한 게 왜 힘드냐, 뭐가 힘드냐, 도대체 아, 자영업자들 뭐 힘드냐고 왜 징징대기만 하냐. 그러면 실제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자, 한 달에 매출 나오고 최종 마진이 나왔는데 자영업자가 육백만 원을 번다 칩시다. 많이 벌까요? 조금 벌까요? 생각을 해보세요. 많이 벌까요? 조금 벌까요? 저는 딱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는 게 육백만 원이거든요. 자영업자로서. 다 장사 시작할 때 오백에서 육백 생각하고 시작하시잖아요. 아, 나 한 달에 한 이삼백 벌어도 돼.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 도대체.
어? 자영업하고 내가 한 일억 정도 투자를 해서 영업장 운영하는데 한 달에 그래도 육백 정도는 벌어야지 감가상각하고 대출금 갖고 생활비 나올 거 아니에요. 남들이 보면 아, 육백만 원 벌면 너 많이 버는데 존나 꼴값 떠는 거 아니냐, 허세 부리는 거 아니냐, 어? 야, 남들은 직장 다니면 이백오십, 삼백 받아도 사는데 닌 육백이나 벌면서 뭘 그렇게 힘든 소리 하냐. 자, 그러면 설명드릴게요. 자영업자라는 거는 사실은 운영 유지비가 많이 들어가요, 생각보다. 어, 뭐 육백을 벌었어. 근데 갑자기 에어컨이 하나 고장이 나. 수리비 이삼십, 아니면 새거 교체 이삼백. 이런 유지비라는 게 사실 계속 들어가거든요. 갑자기 환풍기 하나가 푹 퍼져, 돌아가다가. 갑자기 퍼진다니까요? 장사해보면 이걸 알아요. 장사하시는 분들 이거 알 거야. 갑자기 뭐 망가지는 거. 그러면 거기에 수리비가 들어가거나 교체비가 계속 들어가요. 일 년 내내. 그쵸? 안 들어가면 감사한 건데 사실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거기에 대한 리스크를 감당해서 돈을 벌어야 된다 이거예요. 육백만 원을 벌지만 사실 한 백만 원 정도는 유지비로 빼놓는 게 사실, 어, 이 현직자로서 가장 올바른 행동인 것 같아요. 육백 번다 육백 번 쓰면 나중에 대출 받아야 돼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자, 육백을 벌었어요. 그럼 이 년 사이에 삼십칠만 천팔백 원이 내 소득에서 마이너스가 나는 거잖아요. 그럼 계산해 보시면 얼마가 나와요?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로 내 소득이 줄어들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힘들다는 소리를 하겠어요? 안 하겠어요? 할 거 아니야. 근데 왜 징징대냐 그러면은, 아, 나 저 솔직히 좀 답답해요, 이런 거는. 실상황도 모르면서 자기네 월급보다 조금 더 막 많이 버는, 숫자적으로 많이 번다고 이걸 진짜 많이 버는 사람으로 오해하시는데 아니에요. 이거는 성수기 비수기가 있기 때문에 육백 버는 달도 있고 오백 버는 달도 있고 좀 안 되면 사백 버는 달도 있고 평타치로 가는데 그게 한 오백 정도 나오면 이게 줄어들면은 한 삼백, 삼백오십 남는데 폐업을 하는 거야, 이제는. 임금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 사실상. 근데 이 최저임금이 오르면서 뭐가 또 올랐냐, 자영업자로서 식자재 값이 조금씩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 마진율이 줄어든다는 거죠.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최저임금으로 인해서 소득도 많이 줄었는데 그 관련돼서 식자재비가 올라가니까 마진율이 또 떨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가져가는 돈이 많이 줄어드니까 사람들이 이제 못 버티는 거예요. 저는 지금 이 최저임금이 오르면서 솔직히 말하면 저도 알바를 좀 줄였어요. 저도 좀 상승을 하니까 이게, 이게 인건비가 좀 상승하니까 저도 알바를 좀 줄이고, 제가 저는 업장에서 열다섯 시간 일하는데 그 사이사이 이제 일을 조금 더 집어넣어서 제가 하는 게 좀 많아졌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최저임금 인상이 누구를 위한 인상인지 사실은 모르겠어요. 그래 뭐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일하는데 와서 고생하는데 챙겨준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사실은 업장에서 저는 팔천 원을 맞춰줬어요. 임금을. 최저임금 이상으로 맞춰줬는데 이제 더 오르면 저도 모르겠어요. 항상 제가 마무리해드리면 최저임금이 나쁘다는 거 아니고 잘못됐다는 거 아니고 올리는 거 반대하는 거 아닙니다. 자, 이 최저임금을 받는 분들 우리 하위 계층들이 많이 받잖아요. 사실 대기업 아무 상관없잖아요. 뭐 중견기업 상관없잖아요. 돈 많이 버는 부장님, 과장님 상관없잖아요. 우리 밑에 있는 아르바이트생들, 저기 이제 비정규 노동자들 대우받게 해주는 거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자영업자도 사람이고 국민입니다. 자영업자들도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천천히 올렸으면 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제발 천천히 좀 올려주세요. 감당 가능하게. 고깃집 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